지난 이월 이제 십칠일 업무보고를 통해 말씀드린 바와 같이 금융위원회는 올 한 해 혁신금융의 역점을 두고 금융정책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당연히 지금 뭐 저희가 이제 부동산 문제도 있습니다만은 자금 흐름의 물꼬를 이제 기업으로 돌려야겠다. 우선은 제도적으로는 이제 가계, 가계부채 이제 관리를 통해서 부동산으로 자금 쏠림 일단은 차단하는 건 지난번 십이, 십육 대책에서 큰 틀에서 일단은 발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도적으로는 신예대율 도입을 해서, 어, 금융회사가 기업 대출할 때는 이제 대출 비중을 팔십오 퍼센트로 잡고 이제 가계대출은 백십오 퍼센트에서 이게 이제 비중을 줄임으로써 이제 기업 대출 쪽으로 많이 하도록 이제 유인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대규모 모험자본이 되도록 뭐 초대형 아이비라든지 금융지주회사의 모험자본 공급을 이렇게 유도하는 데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는 어떻게 이제 그 부분을 이제 돈을 물꼬를 글로 갈 거냐 하는 부분의 방법론에 있어서는, 어, 우선 저희가 볼 때 이제 혁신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한 육만 개 이제 혁신 관련된 잠재 기업군이 있다고 여러 가지 이제 통계를 보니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옥석을 가려야 되는데 금융이나 금융기관 쪽에서 보면은 이게 전문성이 좀 부족합니다. 기술을 이해하는 부분이. 그래서 이제 산업부, 중기부, 과기부랑 협의해서 한 육만 개 중에서 그쪽에서 추천해서 한 열 개 분야에서 한 백 개씩 하면 한 천 개가 될 거예요. 이건 뭐 꼭 천 개 딱 맞추는 게 아니라 천 개를 이제 상정해서 아마 제가 기억나기는 대출 투자 보증 아마 포함해서 할 것 같은데, 그렇게 해서 좀 집중적으로 지원을 하면은, 어, 우리 이제 그 혁신 기업의 싹이 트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저희 생각합니다. 아, 아까 좀 말씀드렸지만 동산담보대출에 조금 이제 변화가 있다고 하는데 아직도 부동산 담보에 이제 의존하는 현재 상황에서, 어, 우리들이 동산담보대출을 좀 잘 활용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동산자산이 한 육백육십 조 있는데 중소기업이 그 부분은 거의 활용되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제 그 법무부와 함께 일괄담보대출 도입하는 거는 이제 법안을 제출했기 때문에 그게 좀 되면은 단순한 이제 부동산뿐만 아니라 기계, 재고 여러 가지가 다 한꺼번에 모아서 담보로 활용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어, 어, 예산으로 한 사백억 받아서 캠코에 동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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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보물 회수하는 그런 기구를 이제 만들 겁니다. 그러면은 동산으로 받았던 담보를 처리하고 처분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금융기관들이 그 회수기관을 통해서 뭐 판매하거나, 아, 어, 중개할 수 있는 그런 기관을 할 수 있고, 네 번째로 제가 생각했던 거는 이제 기술은 있고 미래 성장성이 있는데 이제 대개 금융기관에 가면은 금융기관들은 과거 삼 년간 실적을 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새로 시작하는 사람, 기술 있는 사람은 미래를 보고 자금을 받아야 되는데 지금까지 관행은 대개 과거 삼 년을 하기 때문에 이제 어디 가서 자금을 빌릴 수 없는 그런 어려움을 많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술력을 좀 평가하고 미래 성장성을 평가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제도를 만들어서 그걸 기준으로 자금을 좀 확보할 수 있으면은 자금이 좀 더 혁신기업이나 그 새로운 그 기술을 가진 분들한테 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해가지고, 자, 그럼 문제는 기술을 어떻게 평가할 거냐. 이게 계속 어, 그날 어, 그 대통령 보고할 때도 나왔던 화두입니다. 다 알겠는데 기술 평가하는 부분이 어떠냐. 그래서 이제 물론 저희도 뭐 Technology Credit Bureau라는 어떤 시스템을 통해서 기술 평가하는 부분을 저희가 이제 할 텐데, 그걸 좀 더 정교화해서 기술을 좀 더 잘 평가하는, 그리고 그 기술 일에 가신 분들하고 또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해가지고 제대로 평가가 좀 할 수 있도록 뭐 계속 그걸 고도화 표준화하겠습니다. 뭐 그 다 좋은데 그거 믿고 대출해주고 투자했는데 잘못되면 항상 결과만 많고 책임 물는데 어 누가 그러면 그것을 하느냐 하는 부분이 이제 가장 또 이제 큰 어려움입니다. 제가 여러 번 이야기했어요. 면책제도. 그래서 그 부분은 그 지금 어 일단은 현재는 대출에 한정되어 있는 면책 대상을 모험자본 투자, 핀테크 등 다양한 분야로 좀 확대하고, 그 다음에 면책 심의 시에 금융회사 임직원의 입증 책임 부담을 완화하는 면책 추정 제도를 도입하고, 그 다음에 외부 전문가들로 구성된 면책위원회를 신설해서 면책 신청제도를 공정 투명해서 삼월 중에 구체적인 발표를 하겠습니다. 자본시장 쪽은 뭐 여러 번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새로운 것보다는 저희가 성장 단계별로 맞춤형 공급이 이루어지도록 하겠다. 그래서 창업기업은 이제 저희가 프론트원이 아마 마포에 한 유월 정도 개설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거기서 이제 원스톱 창업 지원 서비스를 좀 더 어, 할 수 있게 하고, 아마 지금 아, 제가 알기로는 이제 디캠프라는 데에서 창업 지원을 해서 그 혜택을 받거나 거기서 또 스타트업 된 분들이 어, 어, 그런 어, 그저께죠. 월요일 날 또 만나 뵙고 또 잘 됐, 잘 고맙게 선, 성장했다는 분도 봤는데, 이제 디캠프를 더 확대해가지고 프론트원에서 가면은 좀 더 많은 이제 분들이 혜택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당연히 이제 창업에서 성장 단계로 가면은 어, 우리가 지금 추진을 하고 있던 비디씨 있죠. 비디씨라든지 이런 쪽을 통해서 벤처 대출 이제 받을 수도 있고 벤처 투자 받을 수 있도록 하고, 당연히 뭐 성숙 단계 들어가면은 상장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혁신금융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어, 좀 더 정책금융기관에 좀 더 역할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규모로는 한 총 십일조 원을 이제 설비 투자라든지 산업구조 고도화에 공급을 할 거고, 어, 소부장이라든지 그다음에 중소중견기업에 대한 이제 애로를 위해서 회사채 발행제도 등도 추진하고 그렇게 나가겠습니다. 여덟 번째는 결국 금융 규제 부분을 이제 유연하게 해서 금융 샌드박스 같은 혁신의 놀이터를 만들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이제, 어, 어, 새로운 기술이 이제 계속 발전해 나가는데, 어, 신기술과 금융의 융복합도 촉진해서, 어, 뭐 에이아이와 결합한 새로운 서비스라든지 오픈뱅킹을 좀 더 확대해서 하나라든지 마이 데이터 산업 같은 신산업 부분도 육성해 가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결국은 제가 볼 땐 제일 중요한 부분이 하나인데요. 결국은 혁신을 하다 보면은 금융기관이 이제 살아, 새로운 사업을 추진하다 보면 실패라는 게 있을 거 아닙니까? 새로운 시도를 하다가 실패를 하거나 뒤처진 사람들이 다시 재기할 수 있으려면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금융안전망이 든든해야 된다는 겁니다. 든든한 금융안전망이 있어야 다시 또 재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재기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이제 저희가 소비자 신용법을 제정해서 채무자의 정상활동을 보장하고 이제 재기를 적극 지원하고, 그다음에 이제 금융 소비자 보호법도 뭐, 어, 이번에 이제 이월에 국회가 열리니까 다시 한번 소비자 보호법을 제정하는데 이제 법사위나 본회의에 가서 다시 또 설명을 드리겠는데, 그래서 금융상품의 개발, 판매, 사후구제 모든 단계에서 이제 촘촘히 소비자를 보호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햇살론 이제 공급 규모가 작년에 한 사천억 원인데 인기가 참 많이 좀 좋았습니다. 그래서 한 금년에 한 팔천억 정도로 이제 두 배로 늘리고, 그래서 그걸 포함해서 저신용 서민층에 대해서 서민금융을 한 연간 칠조 원 정도 공급할 생각입니다. 그러다 보면은 그 우리 저기 하단을 좀 튼튼하게 뒷받침되면은, 어, 실패에 대한 두려움 없이 다시 또 재기할 수 있고, 또 그분들이 다시 또 생산활동에 또 들어올 수 있으면은 또 우리 경제가 튼튼해지지 않을까, 그런 부분에 했습니다. 보이스피싱 관련된 금융 사기가 어, 뭐 우리가 알게 모르게 너무 많이 광범위하게 퍼졌고, 특히 주의를 하는데도 피해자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어, 국민의 안전을 보호할 수 있도록 저희가 역점을 두고 노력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직간접적으로 피해를 입는 중소중견기업이 있고, 특히 소상공인이 아무래도 피해를 많이 봐서 이제 힘들어하시고, 그래서 금융 애로를 완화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이미 이제 발표를 했죠. 그래서 우선 중소중견기업 소상공인에 대해서는 이조 원 규모의 신규 자금 지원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드렸고, 그 다음에 기존의 대출 보증 만기를 연장하고 수출입 기업의 대금 결제 부담도 경감하겠다고 발표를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거는 전체적인 금융 사이드였고, 산업별 분야별로 겪고 있는 애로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맞춤형 금융지원 체제도 구축 이제 하겠습니다.